형님, 엄마 손잡고 학교 가야 될 애들이 뽕쟁이 손잡고 약 타러 갑니다. 도서관에서 공부해야 될 애들이 없어서 손님 받아요. 이게 다 조영구가 물을 흘려놔서 이렇게 된 거예요. 두 평도 안 되는 고시원에서 굶고 사는 애들이 태반입니다. 형님 사는 인북동만 보지 마세요. 좀 못 사는 동네 좀 보세요. 예? 밑에 본다고 안 떨어집니다.
떨어지는 거 무서워서 안 쳐다보냐? 어? 눈 멀어서 안 보는 거지? 설득하지 마. 네가 설득한다고 내가 넘어가냐? 어디 족보도 없는 게 개아리를 틀어? 버릇없이.
뭐 방법이 없는 거네. 야, 노진평이 들어와봐. 예. 내 밑에서 일하는 애예요? 인사드려, 차 차장님. 좋습니다. 차씨에서 차가 두 개야. 차 차장님. 아주 능력 있고 아주 훌륭하신 분이지. 이분 앞에서 우리가 한번 보여주자고. 응? 서울시 중부경찰서는 조직폭력 일제단속을 벌이던 도중 인남동 일대 불법 도박장이 기생을 부린다는 첩보를 입수하고 갑자기 급습. 근데 거기에 서원지검 모 차장검사가 있었던 거야.
뭐?
이 모 차장검사는 자신의 신분이 들통날 거를 두려워해서 오 층 가스배관을 타고 도망을 가다가 그러다가 떨어져서 사망을 하는 거야.
미쳤어, 새끼야? 너 돌았냐, 이 새끼야? 어? 지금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? <laughs> 아이, 참.
형, 공안통 검사하면서 죄 없는 사람 칼로 많이 휘둘렀지. 근데 그 칼엔 눈이 없어. 이젠 그 칼이 형을 찌를 거야. 기분이 어때? 야, 광산이 들어와봐. 야, 추락사야, 디테일 잘 맞춰. 뒤에 말 안 나오게.
뭐야, 이 새끼야. 너 뭐 하는 거야, 이 새끼야? 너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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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새끼야!
뭐 하시는 거예요? 뭐 하시는 거예요? 에?
야, 기절시키고 던지지 마, 어? 나중에 현장 검증하면 다 들통나. 예. 말짱할 때 던져, 정신.
김형사, 놔, 놔, 놔! 놓, 놓으라고, 놓아! 놓으라! 놓으라고, 이제! 아, 놓으라고, 놓으라고!
던져!
야,
살인이라고, 이거!
야,
놓으라고, 이거!
할게! 시키는 대로 할게!
말, 말 안 돼, 말 안 돼, 말 안 돼.
이러지 마!
에?
말할 거야? 나 형 말 어떻게 믿어? 말 안 한다고 말할 수도 있잖아.
병가, 병가 낼게. 외국 나가 있을게. 조용히.
병가는 무슨 명목으로 내려고?
재훈이, 내가 아란 대로 할게. 도와만 줘.
검사 타이틀 달고 누릴 거 안 누릴 거 다 누렸지? 이제 세상이 바뀌었어.